15년 동안, 15년 동안 제가 자전거 안 탔어요. 15년 동안 안 탔어도 제 엉덩이 얼마나 아픈지 기억나요. 근데 제가 최근에 우리 와이프랑 산책하다가 갑자기 전기 자전거 보았어요. 우리가 바로 빌렸고 너무 즐거운 시간 보냈어요. 진짜 자전거 타면서 너무 재밌었고 와, 자유롭게 살 수 있어 새로운 세상이었어요. 그때부터 제가 자전거 중독됐어요. 자전거 타면 장점 진짜 많아요. 먼저 재밌어요. 빨라요. 자유로운 느낌이 있어요. 어디나 갈 수 있어요. 전기 자전거 타면 하나도 힘들지 않아요. 친환경적이에요.
Where is the country?
와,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 먹을게요. 와, 아직도 다들 어디 샀어요? 이마트에서 샀어요?
홍산.
감사합니다.
어.
즐겁게 먹을게요. 많이 열심히 타면 살 뺄 수 있어요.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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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오케이. 단점 몇 개 있어요. 예를 들면 좋은 자전거 원하면 빨리 비싸져요. 일하러 자전거 타면 아마 힘들 수도 있고 그리고 아마 땀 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자동차보다 아마 재미없죠. 그리고 날씨가 나쁘면, 예를 들면 엄청 추우면 비 오면 자전거 타기 진짜 힘들어요. 그리고 예를 들면 밖에서 보관하면 문제 생길 수 있어요. 망가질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이거 단어 몰랐어요. Rusting. 보관하면 넣기 싫게 돼요, 자전거가. You've seen rusted bikes before? Ugly. 제 입장에는 제일 나쁜 것 뭐예요? 헬멧 쓰면 헬멧 뺄 때 무슨 일 나요? 헬멧 머리. You get helmet hair. 그래서 진짜 못생겼어요. 근데 제가 처음으로 제 머리 스타일 나쁘니까 괜찮아요. 똑같대요. 아까는 제가 단점 이야기했을 때 그 정도까지 나쁘지 않았어요. 비 오면 뭐 괜찮아요. 자전거 안 타도 돼요. 내일 타도 돼요. 튼튼 이런 것 보관하는 게 뭐 건물 안에 보관해도 돼요. 아니면 지하에서 이런 것, 솔루션 있어요. 근데 다음 단점들이 조금 더 힘들어요. 기본적으로 자전거 타면 차 도로로 가야 돼요. 이 위험한 차들이랑 버스랑 이런 거 타야 돼요. 얼마나 안전할까요? 안전하지 않아요. 차 도로가 좁아요. 무슨 일 생겨요? 자리 없으니까 위험해요. 상대방이 또 너무 넓은 길에서 타면 다른 문제 생겨요. 자동차들이 빨리 지나가요.
Where was it? It was green. 길에서 제가 어디 있어야 돼요? 그 여기 제일 오른쪽 부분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원래 아주 애매해요. 아니, 원래는 상태 조금 더러워요. 이런 것 위험해요. 그리고 차들이 뭐 빨리 지나가요. 이런 것. 아, 자리 맞네. 좋아. 안전해요. 여기까지 있어도 돼요. 근데 문제 하나 뭐예요? 자동차들이 저를 죽이고 있어요. 이걸로 하고 싶으면 제가 자전거 내려야 돼요. 그리고 건너야 돼요. 자전거랑. 하! 자전거 도로 찾아냈어요. Yes! 그러면 상황 어떨까요? 너무 좋아요. 왜냐 드디어 안전하고 빠르고 위험한 자동차 없어요. Yes! 너무 좋아. 그리고 보행자도 없어요. Yes! 얼마나 즐거워요. 그리고 생각보다 이런 자전거 도로 인기 많아요. 예를 들면 예, 사진, 몬트리올 사진 보여드릴게요. 내 카메라가 자동으로 계산하고 있어 세고 있어요. 그리고 차보다 자전거 더 많이 있었어요. 근데 자전거 도로 있으면 한국에서 아직도 상황 애매해요. 왜냐하면 자전거 도로의 상태 가끔씩 나빠요. 아니면 자전거 도로 있는데 시작했어요. 근데 갑자기 사라져요. 아니면 그냥 페인트로 세운 자전거 도로 있어요. 있으니까 나쁘지 않은데 아직도 위험해요. 버스 정류장 생기면 무슨 일 나요? 뭐 그 자전거 도로 그냥 사라져요. 사람들이 버스 타고 싶으니까 그냥 길 앞에 가야 돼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 있으니까 위험해요. 가끔씩 보행자 자전거 도로 같은 합격하는 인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는 나쁘지 않은데 문제가 보행자들이 뭘 하고 있어요? 핸드폰 보고 있어요. 통화하는 중이에요. 아마 음악 듣고 있으니까 집중 안 되니까 보통 보행자들이 그 자전거 길 그냥 에 산책하고 있어 걸고 있어요. 우와. 오케이. 제가 지금까지 영상에 불평 많이 했는데 근데 이유 있어요. 왜냐면 제가 자전거 타기 많이 좋아해요. 제 생각에는 한국에서 자전거 도로 더 많이 생겼으면 한국 사람들이 자전거 엄청 더 많이 탈 거예요. 일하러 탈 거예요. 친구들 만날 때 자전거 탈 거예요. 사람들이 밖에서 즐겁게 자전거 탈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 예를 들면 외국에서 네덜란드 같은 나라, 특히 암스테르담 자전거 타기 위한 많이 열심히 많이 집중했어요. 그래서 자전거 도로 많이 생겼고 좋은 겨울이어도 자전거 길 이렇게 눈을 빼고 빨리 빼고 안전하게 이런 것. 그래서 생각보다 아무 때나 자전거 탈 수 있어요. 안전하게, 빠르게. 그래서 한국에서도 한국 사람들이 더 많이 자전거 탔으면 좋은 것 같아요. 오케이, 여러분, 지금까지 보셨으면 감사합니다. 이런 긴 포맷 생각보다 제작하기 재밌어요. 오케이, 바이바이. <laughs>